문동주 11승 달성, 한화의 극적인 대구 원정 승리, 병살타 4개의 악재를 딛고 일어선 불굴의 투혼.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의 뜨거운 햇살 아래 한화 이글스는 또 한 번의 기적을 만들어냈다. 9월 6일 2025 신한 SOL뱅크 KBO 리그에서 펼쳐진 삼성 라이온즈와의 원정 1차전에서 한화는 7에서 4 승리를 거두며 최근의 부진을 완전히 털어냈다. 특히 이번 경기에서 무려 4개의 병살타라는 치명적인 악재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쟁취한 것은 팀의 정신력과 저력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다. 이날의 승리는 단순한 한 경기의 승부를 넘어서는 의미를 담고 있다. 지난달 29일부터 31일까지 홈에서 삼성과 맞붙었던 3연전에서 연속 패배의 쓴맛을 봤던 한화로서는 복수의 기회였고, 동시에 팀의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었다. 문동주의 시즌 11승째 승리와 함께 팀은 다시 한번 상승세의 발판을 마련했다. 2회 초 폭발적인 4득점, 경기의 흐름을 장악하다. 경기 초반부터 한화는 공격적인 모습을 보였다. 1회에 하주석의 깔끔한 안타와 노시환의 선구안이 돋보이는 볼넷으로 상대 투수를 압박했고, 2회 초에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공격력을 선보였다. 선두타자 이진영이 우익수 방향으로 깔끔하게 뽑아낸 안타로 무사 1루의 기회를 만들어냈다. 이어진 이도윤의 투수 앞땅볼은 평범한 아웃 상황으로 보였지만 삼성 투수 이승현의 2루 송구 실책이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송구가 빗나가면서 주자들이 안전하게 진루했고 최재훈의 볼넷까지 더해지며 한화는 베이스를 가득 채우는 절호의 기회를 잡았다. 이때부터 한화 타선의 집중력이 폭발했다. 이원석이 중견수 방향으로 시원하게 뽑아낸 적시타로 첫 득점을 올렸고 손아섭은 더욱 강력했다. 좌중간으로 쭉 뻗어나간 그의 2루타는 한 번에 2점을 가져다주는 값진 안타였다. 무사 2, 3루의 절호의 찬스에서 하주석까지 우익수 방향 적시타를 추가하며 한화는 단 한 이닝에서 4득점이라는 충격적인 스코어를 만들어냈다. 상대 선발 투수 이승현은 이 폭풍 같은 공격 앞에서 속수무책이었다. 문현빈을 병살타로 처리하며 잠깐의 안도감을 맛봤지만 노시환에게 또다시 볼넷을 내주며 결국 2이닝도 채우지 못하고 마운드를 내려가야 했다. 구원투수 양창섭이 등판해 채은성을 삼진으로 잡으며 이닝을 마무리했지만 이미 경기의 주도권은 완전히 한화 쪽으로 넘어간 상황이었다. 문동주의 안정감과 삼성의 끈질긴 추격. 한화의 선발 투수 문동주는 이날 경기에서 베테랑다운 투구 내용을 보여줬다. 초반 4점이라는 든든한 지원 속에서도 결코 방심하지 않고 집중력을 유지했으며 삼성 타선을 상대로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갔다. 삼성은 2회 말 디아즈의 좌중간 솔로 홈런으로 한 점을 따라붙으며 추격의 의지를 보였다. 디아즈의 홈런은 팀에게 활력을 불어넣는 듯했지만 후속 공격이 이어지지 않으면서 점수차를 크게 좁히지는 못했다.
강민호와 김영웅이 각각 내야 땅볼로 물러났고 류지혁의 삼진으로 이닝이 종료되면서 좋은 분위기를 지속시키지 못했다. 3회 말에는 김지찬이 우익수 키를 넘기는 2루타로 득점권 찬스를 만들어냈지만 이번에도 후속타가 나오지 않으면서 득점으로 연결되지 않았다. 삼성으로서는 아쉬운 순간들이 계속 이어졌고 한화는 이런 기회들을 놓치지 않고 꾸준히 경기를 자신들의 페이스로 끌고 갔다. 양창섭은 3회 초 이도윤의 내야 안타를 허용한 후 최재훈을 4-6의 3병살타로 처리하며 이닝을 깔끔하게 마무리했다. 4회 초에도 손아섭의 유격수 정면 땅볼을 더블플레이로 만들어내며 효율적인 투구를 보였지만 하주석의 타구에 맞아 부상을 당하는 불운을 겪었다. 강습 타구가 쇄골을 직격하면서 곧바로 병원으로 이송되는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졌다. 한화의 치명적인 약점, 그러나 이겨낸 정신력. 이날 경기에서 한화가 보여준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바로 역경을 이겨내는 정신력이었다. 무려 4개의 병살타라는 치명적인 실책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거둔 것은 팀의 깊이와 저력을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5회 초에는 문현빈이 중견수 방향으로 깔끔한 안타를 뽑아내며 득점 기회를 만들었지만 노시환의 6사의 3병살타로 모든 주자가 지워지는 아쉬운 상황이 벌어졌다. 이는 한화의 이날 네 번째 병살타였고 채은성까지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선두타자 출루의 기회를 완전히 날려버렸다. 그러나 문동주는 흔들리지 않았다. 5회 말 삼성 타선을 3자 범퇴로 깔끔하게 정리하며 안정감을 과시했고 6회 말에도 김지찬의 안타와 폭투로 위기 상황에 몰렸지만 나머지 세 타자를 모두 삼진으로 처리하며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했다. 선발 투수로서 6이닝 이상을 소화하면서 3자책점 이하로 실점을 억제한 것은 팀 승리에 결정적인 기여를 한 셈이었다. 7회 추가 득점으로 안전빵 확보. 7회 초 한화는 결정적인 추가 득점을 올리며 경기를 확실하게 자신들 쪽으로 끌어당겼다. 1사 후 등장한 문현빈이 교체 투수 이재익을 상대로 우중간 담장을 직격하는 강렬한 3루타를 뽑아냈다. 타구음부터 달랐던 이 안타는 팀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었고 더그아웃에서는 환호성이 터져나왔다. 후속타자 노시환은 체크스윙 비디오 판독이라는 아슬아슬한 상황을 거쳐 볼넷으로 출루에 성공했다. 판독 결과를 기다리는 순간들은 팬들에게도 긴장감을 선사했지만 결과적으로 한화에게 유리하게 작용했다. 이어진 채은성의 투수 정면 땅볼에서 3루 주자 문현빈이 홈인하면서 스코어는 5에서 1로 벌어졌다. 이 추가 득점은 한화에게 심리적으로 큰 여유를 가져다줬다. 앞서 4개의 병살타로 득점 기회를 놓쳤던 아쉬움을 만회할 수 있었고 동시에 삼성의 추격 의지를 꺾는 효과도 거둘 수 있었다. 문동주의 마지막 등판과 구원진의 역할. 7회 말 문동주는 마지막 등판 기회를 얻었다. 선두타자 디아즈가 좌중간으로 큼지막한 타구를 날려보냈을 때는 잠시 긴장감이 흘렀지만 중견수 이원석의 환상적인 점프 캐치로 위기를 모면했다.
이원석의 수비는 그야말로 예술이었고 팬들의 큰 박수를 받았다. 그러나 후속 타자 강민호에게 볼넷을 내주면서 문동주의 하루 일과는 마무리됐다. 11승째를 확정한 그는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마운드를 내려갔고 김범수에게 마운드를 넘겨줬다. 하지만 삼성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 김영웅의 강한 타구가 2루수 정면으로 향했지만 류지혁이 볼넷을 선택하며 기회를 이어갔다. 2-4-1 2루 상황에서 이재현이 교체 투수 한승혁을 상대로 우익수 오른쪽으로 뻗어나가는 적시 2루타를 때려냈고 대타 김원공까지 2타점 우전 적시타를 추가하면서 스코어는 5에서 4까지 좁혀졌다. 이 순간 경기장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다. 삼성 팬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메웠고 한화는 다시 한번 긴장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 8회 결정적인 쐐기골, 승부의 마침표. 그러나 한화는 여기서 진정한 승부사의 면모를 보여줬다. 8회 초 투아웃이라는 불리한 상황에서도 집중력을 잃지 않고 결정적인 추가 득점을 올렸다. 손아섭과 하주석이 연속 안타로 2-4-1, 3루의 절호 찬스를 만들어냈다. 두 선수의 안타는 모두 깔끔했고 상대 투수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했다. 이 상황에서 문현빈이 우익수 키를 넘기는 적시타로 한 점을 추가했고 노시환은 더욱 강력했다. 좌익수 왼쪽으로 쭉 뻗어나간 그의 2루타는 한 번에 두 점을 올리는 결정적인 안타였다. 이로써 스코어는 7에서 4가 되었고 한화는 다시 안전한 점수차를 확보할 수 있었다. 노시환의 이 타격은 이날 경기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였으며 팀의 승리를 확정짓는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삼성은 8회 말에도 끝까지 추격을 시도했다. 구자욱의 안타와 디아즈의 볼넷으로 1-4-1, 3루 상황을 만들어내며 역전의 기회를 노렸다. 그러나 대타 전병우가 교체 투수 김서현을 상대로 5-4의 3병살타를 치면서 기회를 날려버렸다. 이 병살타는 삼성에게는 치명적이었고 동시에 한화에게는 구원의 순간이었다. 김서현의 완벽한 마무리. 9회 말 한화의 마무리 투수 김서현이 등판했다. 정규 이닝 마지막 공격을 맞이한 삼성을 상대로 그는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3명의 타자를 깔끔하게 정리하며 팀의 3점차 승리를 지켜냈다.